다음은 학생 A가 수행한 탐구활동이다. X는 수산화나트륨과 염화나트륨 중 하나이다. 자, 실험 과정이 좀 깁니다. 읽어보시죠. 이십오 도씨에서 같은 용질로 만든 두 가지 수용액, 바로 엔에이오에이치, 엔에이씨엘이 되겠죠. 오 몰 백 그램과 오 퍼센트 백 그램에 들어있는 용질의 질량은 같다. 자, 탐구 과정 보겠습니다. 자, 가설에서 용질의 질량이 같다 그랬으니까 용질의 몰수가 같다, 뭐 동일한 내용인데요. 자, 일단은 탐구 과정 몰 농도 퍼센트 농도의 정의를 조사를 해서 이십오 퍼센트짜리 오 몰 농도짜리 엔에이오에이치 밀도로 조사한 후 오 몰 농도짜리 엔에이오에이치 백 그램에 들어있는 용질의 질량을 따로 구해보았습니다. 다에는 동일한 것을 이십오 도씨에서 오 퍼센트짜리 X 백 그램에 들어있는 용질의 질량을 구한다 라고 되어져 있습니다. 자, 탐구 결과를 봤더니 각각 몰 농도, 퍼센트 농도의 정의가 되어져 있고요. 이십오 도씨에서 오 몰 농도 엔에이오에이치의 밀도에 해당하는 값이 일 점 이 그램 per 밀리리터라고 나와져 있고요. 이때 용액 백 그램에 들어있는 용질 질량과 각각 나와 있는 오 몰 농도와 오 퍼센트에서 A와 B가 되는 거죠. 자, 결론입니다. A와 B가 다르기 때문에 가설은 옳지 않다라고 얘기하는데 요거죠. 같은 용질로 같았을 때 오 몰 농도와 오 퍼센트 농도가 들어있는 용질량이 같다라는데 가설이 틀렸다고 얘기했으니까 X는 자동적으로 같은 용질인 엔에이오에이치가 돼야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. 그럼 우리는 각각에 있는 A와 B 값을 얻어내면 되겠습니다. 일단은 오 퍼센트짜리 용액 백 그램에 해당되는 양이니까요. 그래서 오 퍼센트짜리 용액 백 그램에 해당되는 양이니까 당연히 오 퍼센트 백 그램의 용액이 되기 때문에 B는 오 그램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게 되겠고요. 자, 그럼 이제 A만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자, A에 대해서 알아보죠. 자, 몰 농도 오 몰 농도 곱하기 용액의 부피를 곱해줘야 되는데 지금 이제 질량이 백 그램이라고 나왔기 때문에 부피는 밀도 일 점 이 그램 per 밀리리터 분의 질량 백 그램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게 되겠고요. 당연히 용액의 부피는 리터 단위가 돼야 되기 때문에 이 값을 천으로 나눈 값, 즉 천분의 일로 곱한 값이 되겠죠. 그렇다면 용질 엔에이오에이치의 몰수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에 화학식량 사십을 곱하면은 바로 용질의 질량이 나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. 그래서 이 값을 연산해 보시면 삼분의 오십 그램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와 같은 값에 의해서 삼분의 오십이 바로 A가 되기 때문에 삼분의 오십이 A가 되기 때문에 첫 번째 엔에이오에이치는 X에 해당되는 물질이고요. A 대 B는 그렇죠. 삼분의 오십 대 오에 해당하는 값, 십 대 삼에 해당하는 값이죠. 그러므로 십 대 삼에 해당하는 값 정답 이 번 되겠습니다.